셋째 주에 여전도회 헌신 예배 했었어요. 그때 당시를 제가 얘기를 안 할 수 없어 잠깐 얘기하자면, 여러분 알다시피 제가 그 병원에 수술했잖아요. 그 쓸개 제거 수술. 근데 저는 뭐 다른 직업은 하겠는데 의사는 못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도 주사 맞을 때 몸서리 칠 정도로 힘들어하거든요. 근데 수술을 제 인생에 한 번도 안 했는데 이제 마취해서 안에 있는 거 빼는 거 생각하니까 너무 공황장애 올 정도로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수술 직전까지, 수술하는 날까지 지금이라도 도망갈까 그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저 수술해야 되니까 수술 직전에 못 견딜 정도로 아프게 해가지고, 예, 근데 처음에는 어떻게 생각 들었냐, 옛날에 병원에서 수술 잘못해가지고 죽은 사람들 막 나오는 그 드라마 생각나서 혹시 나 한 번도 안 했던 이 무서운 거 나 오늘 죽으면 어떡하지? 처음에 어떻게 생각했냐면, 그럼 우리 수정교회는 어떻게 될까? 처음에는 뭐 주변에 다락방 교회 많고 복음 있는 교회 많으니까 성도들 다 거기 가겠지 않겠나 했는데 생각이 바뀌었어요. 아, 우리 교회 여전도회 분들은 교회 중심이라서 내가 죽어도 수정교회를 떠나지 않을 거다, 이런 마음 드니까 살아야겠다는 마음이 갑자기 생기면서 믿음도 생기면서 하나님이 잘 수술해 줄 거라는 믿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수술 갈 때 그 침대 차로 가잖아요. 그리고 가가지고 수술실에서 마취제 해가지고 마취할 때까지 무슨 기도만 했냐면 두 가지, 하나님 돌아오는 주간 강단 말씀 성취되게 해달라는 기도랑 그 오늘 수술해도 주일날 예배 꼭 갈 수 있게 해주세요. 왜냐면 그 수술하면 최소 일주일 동안 있어야 되는데 제가 수요일날 수술했는데 주일날 가려면 4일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clears throat> 물론 하나님도 당연히 수술 잘하고 나서 주일날 예배 또 여전도회 헌신 예배니까 몸이 빨리 회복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평상시에 안 하던 운동을 제가 화홍병원에서 매일 했습니다. 예, 그 링겔 꽂고 옥상 들어오면서. 그래서 기적적으로 토요일날 퇴원을 하게 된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몸이 혹시 그럴 것 같아서 제가 원로 목사님께 연락을 했어요. 이번 주일은 목사님이 사회랑 다 봐주시고 제가 설교만 할게요. 몸이 아직 온전치 못해서. 근데 이제 주일 아침에 와가지고 성도들 보니까 힘이 빡 나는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할 수 있는, 설교 10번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바로 전화해서 그냥 제가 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무사히 했던 1년 전이었는데 올해는 건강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응답받아야겠는데 참된 능력을 가진 여전도회가 돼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교회 여전도회 분들은 제일 중요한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청년회가 우리는 덜 중요합니까? 아니라 다 중요한데 특히 중요한 이유가 뭐냐? 하나님은 여전도회 여러분을 영적인 최전방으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최전방으로 하나님 부르셨어요. 여러분 가정과 산업 현장에 여러분이 무너지면 다 뚫리는 거예요. 알다시피 여러분 팔레스타인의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침공할 때 거기에 이스라엘의 최전방이 뚫리니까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인질로 잡혀가고 많은 어린이들이 죽고 그렇게 됐잖아요. 여러분들의 가정을 살리려면, 여러분의 현장을 살리려면 여러분이 무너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왜냐하면 여러분은 어떤 자가 돼야 되냐면, 첫 번째, 시편 127편 1절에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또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허사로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가정을 세워주지 않으면 여러분이 아무리 열심히 가족을 위해 해도 헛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업을 지켜주지 않으시면 여러분이 밤새도록 일하고 해도 헛되게 되는 거예요. 자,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지키시는 가정과 산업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은 영적 최전방에 무너지지 않는 서밋들 되어야겠습니다. 또 두 번째, 왜 우리가 영적 최전방에 돼야 되냐? 사도행전 16장 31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 얻으리라. 여러분들의 가족이 모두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 가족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영적인 최전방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천국 갔는데 사랑하는 가족들이 영원한 불타는 지옥 가면 안 되겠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영적 최전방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또 세 번째, 하나님은 여러분을 로마서 16장 제자로 늘 부르셨기 때문에, 로마서 16장의 제자는 어떤 자냐면 전도자와 교회의 보호자요, 동역자요, 식주인으로 부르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영적 최전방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자, 교회는 많이 들었는데 얼만큼 하나님의 축복을 받냐? 교회는 목회자의 그릇만큼 하나님의 복을 받고, 또 교회는 중직자의 수준만큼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다. 예. 목회자 그릇이 간장종지 같으면 하나님의 복을 간장종지밖에 못 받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 인격, 제 그릇 진짜 간장종지 같이 잘 삐지고 잘 그런데 저를 지금보다 20배 큰 그릇 되게 해주세요. 저희 원로 목사님이 옛날부터 저를 놓고 본인보다 20배 큰 목회하도록 기도했거든요. 그 기도들을 하나님은 결코 버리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coughs> 그래서 항상 저는 주일날 예배 설교할 때 20배 많다고 생각하고 설교합니다. 그러니까 1000명이 지금 있다. 그러고 하고 있어요. 예전에 코로나 때 이제 제가 친한 우리 노회의 선배 목사님이 뭐라 그랬냐면, 이 목사 앞으로 이 목사가 있는 수정교회는 교회 유튜브 구독자만큼 하나님이 채워주실 거야. 그래서 제가 아멘 그랬는데 지금 구독자 몇 명이냐? 1020명이더라고, 우리 교회 구독자가. 다른 교회들은 구독자가 한 50명, 60명, 조금 큰 교회는 200명 그런데 우리 교회는 100명도 안 되는데 1020명이 구독했어요. 그래서 인원수 말고 구독자로 따지면 수원노회 교회 중에 우리 교회가 제일 큽니다. 두 번째로 큰 게 오산의 다민족교회가 두 번째로 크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다 채워줄 거기 때문에 우리가 정확한 길 가면서 인도만 받으면 되기 때문에 저는 항상 그래요. 큰 그릇만 준비하자. 예. 그러면 하나님이 줄 거다. <coughs> 그리고 여러분들의 영적인 수준만큼 하나님 축복하십니다. 여러분은 상식 이하가 되지 말고 상식만 되지 말고 상식 이상이 돼야 됩니다. 자, 상식 이상이 뭐냐? 상식 이하는 교회 안에서 막 삐지고 다투고 시험 들고 이게 상식 이하인데, 상식 이상은 오히려 교회에서 연약한 모습이 보일 때 살리는 자가 되는 거예요. 예전에 그 메시지 들을 때 여러분이 교회에 200%, 300% 도우면 여러분의 교회는 하나님이 축복하실 겁니다 라고 그랬거든요. 그 말은 뭐냐? 목회자가 부족해 보일 때 또는 성도들이 연약해 보일 때 비판하거나 싸우는 게 아니라 시험 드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살리는 자가 되는 거예요. 노아가 그 실수했을 때 비판했던 함이 되지 말고 셈과 야벳처럼 오히려 덮어주고 살리는, 하나님은 그들의 후대를 축복하셨습니다. 그리고 상식 이상이 뭐냐? 상식 이하는 항상 내가 교회에서 뭘 얻을까? 교회에서 내가 뭘 뜯어먹을까? 맨날 그런 생각을 해요. 상식은 뭐냐? 계산하면서 교회 다녀요. 계산하면서. 그러나 상식 이상은 계산과 상관없이 교회의 헌신의 자세를 갖춥니다. 우리 교회, 우리 여전도회 여러분들은 제가 볼 때 이렇게 상식 이상인데 그 중심 변치 않기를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은 우리 교회 구독자보다 더 많은 응답을 앞으로 주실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영적 최전방으로 부름받은 여러분, 이게 응답받으려면 우리는 어떻게 되냐? 여러분은 참된 능력을 가져야 합니다.
참된 능력을 가져라. 우리의 힘과 우리의 노력으로는 할 수 없기 때문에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참된 능력을 가져야 되는데 이 참된 능력이 뭐냐? 마태복음 12장 28절에 바로 성령 충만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여전도의 성도가 영적인 최전방의 역할을 할 수 있냐? 매일매일 성령 충만 얻는 성도예요. 많이 들었듯이 성령이 내주하신 거는 여러분이 예배 성공하든 실패하든 상태가 좋든 안 좋든 변함없어요. 천국 가는 그날까지. 근데 성령 충만은 매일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오늘도 여러분 예배 와서 성령 충만해도 내일 이거 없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성령 충만을 얻으면 마태복음 12장 28절에 귀신의 세력이 떠나간다고 그랬어요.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속이는 사탄의 권세가 떠나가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과 현장을 속이는 흑암 권세가 떠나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느니라. 여러분에게 여러분 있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되기 때문에 이 성령 충만이 바로 영적 최전방을 감당하는 참된 능력입니다. 그럼 성령 충만을 어떻게 얻습니까? 크게 두 가지로. 첫 번째, 사도행전 2장 42절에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기도에 힘썼다. 여러분들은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여러분이 생명 걸 거는 하나 있습니다. 그 마트에서 야채 세일하는 거 하나 남은 거 싸울 때 생명 거는 게 아니고 뭐에 생명 걸어야 되냐? 강단에 생명 걸어라. 이 전도운동 30년 있다 보니까 저는 많은 교회들 봐왔어요. 그러면서 결론 내는 게 뭐냐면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자는 복음이 뿌리 내리고 그리고 교회가 뿌리 내린 자가 진짜 제자다. 어떤 사람은 오직 복음하면서도 이 교회 갔다 저 교회 갔다. 또 반대는 교회 생명건 같은데 율법과 불신앙. 그게 아니라 복음에 뿌리 내리고 교회 뿌리 내린 자가 진짜 제자예요. 근데 이렇게 되는 비밀이 뭐냐? 강단 중심 되면 하나님은 여러분 복음 뿌리 내리고 교회 뿌리 내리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러한 자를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은 형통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붙잡고 강단을 우리가 놓치면 안 된다. 그리고 두 번째, 성령 충만의 두 번째 비밀은 다니엘 6장 10절. 다니엘은 바벨론의 포로로 갔지만 하루에 세 번씩 서밋 타임 승리했습니다. 여러분들 하루에 한 번이라도 하나님과 약속된 시간이면 서밋 타임인데 서밋 타임에 승리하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여러분이 영적인 힘을 얻을 수 있도록 말씀 붙잡고 집중해서 기도할 수 있거나, 때로는 내가 기도가 안 될 때가 있어요. 집중이 안 될 땐 어떻게 하면 되냐? 그럼 여러분 강단 말씀 녹취 있잖아요. 그거 가지고 읽으면 돼요. 그리고 이것도 안 될 때는 요즘 시대가 또 좋잖아요. 유튜브를 통해 강단 말씀을 듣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은 역사하실 거예요. 이 두 가지가 오늘 강단 메시지를 비추어 볼 때 여러분들은 매주 강단을 통해 언약의 답을 붙잡고 여러분의 현장에서 이 언약의 답을 가지고 기도의 힘을 얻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참된 능력을 가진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여전도회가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사람들이에요. 금요기도회 때 잠깐 얘기했는데 미국의 전도자 무디 목사님이 어느 날 주일날 한 교회를 지나가게 됐어요. 근데 그 교회 옥상 보니까 귀신이 막 엄청 막 들끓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교회인데 왜 이럴까 해서 교회 예배 시간이니까 본당문을 열어봤더니 아무도 없어요. 텅텅 비었어요. 예배 시간에 아무도 예배 안 드리니까 귀신들이 살판난 거죠. 그래서 아, 이 교회가 이렇구나 안타까워하면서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몇 달이 지나서 또 그 교회를 또 주일날 지나가게 됐는데 집을 봤더니 예전처럼 귀신이 막 역사하는 소수의 귀신들이 두려워 떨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본당문을 열어봤어요. 그 시간에 몇몇 여전도회분들이 기도하고 있더라고요. 아, 그래도 여기는 예전보다는 기도가 회복됐구나. 그 기도를 축복 기도하고 지나갔어요. 그래서 또 얼마 지나서 그 교회를 지나가게 됐는데 옥상 보니까 귀신의 세력이 완전히 다 박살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간에 본당문을 열어봤더니 온 성도가 강단 말씀 붙잡고 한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비밀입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예배를 통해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여전도회가 된다면 흑암의 권세는 완전히 떠나가고 이 교회와 여러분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미션을 붙잡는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마지막 세 번째, 이렇게 참된 능력을 두 가지로 여러분이 가지면 그때부터 하나님의 응답이 어떻게 오냐? 첫 번째는 여러분은 오직의 응답을 받게 됩니다. 오직의 응답이란 뭐냐면 여러분이 세상 중심이 아니라 그리스도 중심이 돼서 여러분이 혼자 있을 때는 하나님이 여러분과 with로 함께 하심을 누리고요. 여러분이 사람들을 만날 때는 하나님이 여러분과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게 되고요. 여러분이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은 oneness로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겁니다. 이 오직의 응답받는 모두 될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유일성 응답을 받게 될 겁니다. 자, 유일성 응답은 이렇게 참된 능력을 가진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세상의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이 위에서 주시는 축복을 주는데 그걸 보고 보좌의 축복. 이 보좌의 축복을 받은 여러분들 참된 능력 속에서 따라오는 5가지 힘의 응답을 받습니다. 그게 바로 오력의 응답을 받게 될 겁니다. 우리 여전도회 모두가 오력이 회복될 줄 믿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여러분은 재창조 응답을 받게 될 겁니다. 이제 여러분은 응답받아서 이제 하나님께 쓰임받고 살리는 자가 되는데, 이제 여러분은 교회를 살리는 자가 되고, 여러분의 업을 살리는 자가 되고, 여러분의 가정을 살리는 자가 될 것입니다. 예. 이렇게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응답이 우리 여전도회 모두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그리고 앞으로 1년 동안 하나님이 나를 소중한 또 중요한 영적인 최전방으로 부르셨음을 믿고 늘 참된 능력 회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여전도의 주님의 제자들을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영적인 최전방으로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주신 언약과 하나님 주신 사명을 지속해서 감당하도록 이들이 날마다 참된 능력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여전도의 모든 성도들 한 명도 빠짐없이 오직과 유일성과 재창조의 응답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